거제에 살아서 좋은 점이요? 음, 교통체증이 없습니다. 여기 거제에서는 끝에서 끝을 가더라도 차만 있다면 삼십 분이면 모두 가능합니다. 그럼 단점은 뭐가 있냐고요? 쿠팡 프레시가 안 되는 정도? 유월 십칠일부터 십구일 삼 일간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지역기촌 그리고 어촌관광 한마당이 개최됩니다. 먼저 어업을 하고 계시거나 혹은 먼저 귀촌을 하신 분들이 함께 와서 질문을 나누고 또 내용을 공유받을 수 있는 시간이니까 만약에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광화문 광장에 한 번씩 들려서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거제를 택하게 된 이유는요. 지금의 해운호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되면서 아예 이제 거제에 쭉 정착을 하게 됐었습니다. 겨울에 춥지 않냐고요? 어마무시하게 춥습니다. <laughs> 수온이 제가 경험했을 때는 사 도까지도 내려갔었습니다. 따뜻한 사무실에서만 생활했던 저에게는 굉장히 <laughs> 견디기가 힘든 고통이었고요. 아, 이렇게까지 내가 힘들게 돈을 숨은 얼마나 참냐고요? 해녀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숨을 오래 참지 않습니다. 그리고 어른들이 가르칠 때도 숨을 오래 참는 거는 권장하진 않으세요. 가능하면 네 숨 안에서 너무 욕심을 내지 말고 나와라 라고 첫 번째로 가르쳐 주시거든요. 제가 확연하게 느낀 건 프리다이빙은 한 번의 호흡을 위해서 오랜 시간 단련을 하고 훈련을 한다면 해녀는 오랜 시간 잠수를 하기 위해서 한 번의 호흡에 많은 효율을 담는다. 이렇게 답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